어느 종목이세요?
영풍정밀이요.
영풍정밀 사셨어요?
네네.
네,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?
아이, 그게 만 구천칠백 원에 백 퍼센트를 넣었어요.
아, 왜요? 이거 뭐 그때 막
아이, 그게 뭐 한참 올라가는 게 많이 떨어졌다 싶어가지고.
아, 그러셨어요?
네.
근데 무섭지 않으세요? 이런 종목은? 많이 올라가면 많이 떨어지는 게 세상의 이치인 거잖아요.
글쎄 말이에요. 아니, 그래서 걷거든 오질 않고 사실은 올라갈 때 어떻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. 아, 그렇죠. 그러면 이런 거, 이런 거 많이 살지 말고 좀 단단한 종목들 많이 사는 거. 지금 많이 빠진 종목 대형주 많은데 굳이 이거를 사셨어요.
아, 아, 제가 그, 저기 뭐냐.
네.
대형주 뭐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이차전지 투자했다가 물려가지고요. 몇십만 원짜리.
아, 그러셨구나.
그래가지고 좀 그러다가 헤매다 보니까 그놈이 막 올라가서 눈에 보여가지고 그렇게.
아,
그러다 많이 떨어졌다 싶어서 이제 떨어진 걸 사야지 되겠나 싶어가지고 그러다가.
아, 그러셨구나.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.
아, 네.
이거.
그래서 저기, 아, 그래서 차트를 조금은 보거든요.
네. 네.
그 차트가 너무 무너져가지고 이게 종목 교체를 해야 되나 했는데 보니까 종목 교체 상황도 아니더라고.
네.
이제 밀릴 대로 다 밀려가지고.
네, 이제 안 움직여요. 여기서는 이제 이 자리는 이제 여기 보면 이 종목 한번 흐름 봐보세요.
네.
여기 이슈가 있어갖고 이렇게 붙은 거고요.
네.
고려아연하고 이제 영풍정밀 지분 경쟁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고려아연에 이슈를 받아서 강하게 움직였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평상시에 우리 보면 이제 움직임이 없잖아요.
네네.
이렇게 거래가 없는 거예요.
네네.
그때 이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하게 움직인 거라 이런 시세는 이제 안 나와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 또 이 시세로 가요.
그리고 언제지?
그럼 또 계속 여기서 횡보해요.
아.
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반등하고 이제 종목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종목 교체. 네.
예, 왜 그러냐면 시장이 좋은데 굳이 여기서 시간 낭비할 필요는 없잖아요.
아, 한,
다른 걸로 빨리 손해를 복구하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?
지금 일 년 이상 기다려야 되나요?
예, 좀 오래 걸려요. 이 사이클을 봤을 때는 얘는 이 월봉을 보거든요.
아, 예, 그렇지만, 아,
여기 보면 움직임이 없잖아요. 여기 십 년 동안에 주가가 움직임이 없어요. 이거 봐봐요. 예, 여기 보면 이제 십 년 동안에 이천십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번 보세요.
네. 아,
움직임이 없었잖아요. 여기 계속 요 자리에서 움직이잖아요.
아, 네네네.
여기. 그죠? 예, 그랬다가 이제 이슈가 이번에 이제, 어, 이제 고려아연 내용들이 나오면서 강하게 움직인 거가 그전에는 없어요.
네.
그럼 또 옆으로 이제 횡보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, 예, 이전 종목은 반등시 들어올 때 종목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글쎄 말이에요. 네. 그럼 얼마쯤에서 교체를 할까요?
얘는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 사이요.
만 원, 아, 만 오천 원 이상은 안 올라가죠.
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, 예, 그 정도 오면 파세요.
아, 네네.
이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들어올 수 있어요.
아, 네.
왜 그러냐면 이제 이 분산이라 그러는데 물량들이 다 못 나갔기 때문에 한번 반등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.
네네네. 아, 아, 만 오천 원까지는, 응.
그때 파시면 돼요. 아니면 만 사천 원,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짜리 한 번 더 올 거예요.
만 사천 원, 네.
그때 딱 팔고 나오세요.
네네.
욕심 부리면 이거 시간 오래 걸려요.
네네.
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
아, 네네네.
네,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
음, 고맙습니다.